안녕하십니까. 직업상담사 일 급 시험 대비 실기 기출 복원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이 절 들어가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론형의 문제를 마무리했고요. 이십삼 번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사례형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점 삼십 점 정도에 해당되는 사례형 문제입니다. 검사 도구 및 해석에 해당되는 것인데, 어, 저는 여기에서 사례 일 번부터 사례 오 번까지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례 일 번과 이 번은 검사 도구의 특징 이런 것들을 쓰는 것입니다. 뭐 척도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문제 유형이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한 의미와 목적이 어떻게 되며 그 다음에 이 척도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 해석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 여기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례 삼 번, 사 번, 오 번은 이겁니다. 사례 삼 번, 사 번, 오 번은 어떤 사례에 대한 점수 결과를 가르쳐 줍니다. 점수 결과를 가르쳐 주고 거기에 대해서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척도에 대한 간단한 설명도 곁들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거기에 대한 결과 해석과 이제 상담, 어떻게 상담해야 되는지 상담 개입 이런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삼, 사, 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부분들이 또 시험에 많이 출제된 것들인데요. 여러분들 이론형에서도 보셨다시피 이제까지 역대 기출연도를 쭉 넣어드렸습니다. 그 내용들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스트롱 흥미검사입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나왔죠. 일 번 별표 세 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미네소타 직업가치검사, 미네소타 중요성 질문지 엠아이큐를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나왔네요. 별표 세 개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성인용 진로 문제검사가 있습니다. 성인용 진로 문제검사를 보시면 최근에 이천이십 년도 사 회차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또 나올 확률이 높겠네요. 별표 두 개 정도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진로신념검사 씨비아이인데요. 진로신념검사도 최근에 이천이십 년도 사 회차에 출제가 되었네요. 네, 여기도 별표 두 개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 번의 기술 확신 척도는 이천십삼 년도, 그 다음에 육 번 성격 유형 지표 많이 아시죠? 마이어 브릭스의 성격 유형 지표 엠비티아이입니다. 여기도 이천십삼 년도 일 회까지 출제가 되었네요. 자, 여기까지는 이 두 가지, 오 번, 육 번까지는 뭐 최근에 출제되진 않았기 때문에 별표 하나 정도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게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사례 이를 보겠습니다. 사례 이를 보면 어, 어떤 이론에 근거해서 검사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쭉 어, 어떤 검사인지 말하고 그 다음에 검사 해석 과정을 기술하시오라고 했는데요. 사례 이는요. 사례 이를 잘 공부해 놓으면 쉬워지는 겁니다. 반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앞에 있는 사례 이를 철저하게 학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뒤에가 좀 수월해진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직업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이, 무엇이 있느냐, 이런 것들도 이제 사례 이에 담았습니다. 자, 이 내용들도 마찬가지 뭐 최근에 출제되기보다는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직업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다섯 가지를 기술하시오. 여기에 별표 하나 정도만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사례 삼이죠. 보시면 무엇이 나와 있습니까? 네, 결과가 나와 있네요. 이 결과가 나와 있고 그 결과에 보면 씨디아이, 진로발달검사, 스트롱 흥미검사, 미네소타 중요, 중요, 어, 중요성 질문지, 직업가치검사, 그 다음에 역할 중요도 검사, 에스아이 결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상담 개입이 필요한지 쭉 열거해 드렸습니다. 물론 해석 과정도 좀 살짝 겨, 어, 해드렸고요. 자, 삼 번, 사례 삼 번에 별표 세 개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트렌드가 최근의 트렌드예요. 그래서 이런 트렌드도 있고 그 다음에 척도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도 있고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례 일 번과 사례 삼 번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런 것들을 좀 알아놓으시고, 자, 사례 사 번도 비슷한 유형의 패턴입니다. 비슷한 유형의 패턴인데 스트롱 흥미검사 앞에 있었죠. 미네소타 직업가치검사 앞에 있었죠. 자, 여기는 진로신념검사가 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진로신념검사 해당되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어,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것도 뭐 쭉 앞에서 했던 내용들, 어, 좀 중요한 내용들을 반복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반복학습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쭉 열거하고 그 다음에 상담 개입은 어떻게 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례 오 번을 보면 진로발달 검사, 스트롱 흥미 검사, 그 다음 미네소타 직업가치 검사. 이거는 사례 삼 번과 좀 유사하죠. 역할 중요도, 역할 명확성 검사 에스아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쭉 열거하고 그 다음에 상담 개입이 있습니다. 사례형 문제 맨 마지막에 특성 요인 이론에 근거한 상담 절차. 이건 앞에 이론형에서 제가 한 번 더 반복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마지막에 복습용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가는 진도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인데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례 일 번과 사례 삼 번이 중요한데 사례 삼 번이 사례 오 번과 유사합니다. 어, 결과 내용이 검사 내용이 똑같죠. 그런데 사례가 좀 다릅니다. 사례가 달라서 제가 하나 사례 오로 따로 편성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내용들을 잘 숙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차피 작성을 할 때 많은 내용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잘 정리하셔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쓰시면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사례 일 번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시작할 건데요. 사례 일 번에 해당되는 내용의 여러 가지 사례들을 쭉 사례 A, 사례 B, 사례 C, 사례 D 이런 식으로 이제까지 출제되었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쭉 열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 번이 스트롱 흥미검사가 나왔네요. 스트롱 흥미검사에 해당되는 내용 뭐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 좀 해보겠습니다. 뭐 우리가 사례형 문제 첫 시간이니까 워밍업을 좀 해보죠. 자, 앞으로 넘어가서 사례 이를 보겠습니다. 음, 삼십구 세 A씨는 마케팅 회사에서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스트레스를 받자 퇴사를 하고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며 창업도 하고 싶어 합니다. 마케팅 회사에 다니는 A씨를 위해 다른 직업을 찾기 위한 아래 검사 도구의 이런 스타일의 문제죠. 아래 검사 도구의 실시 의미와 목적, 척도, 해석 과정에 대해 기술하시오. 그래서 뭐 여러 가지의 검사, 검사에 해당되는 척, 검사 도구에 해당되는 것들이 쭉 열거가 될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의미, 두 번째 목적. 근데 제가 이걸 묶어서 했어요. 그 다음에 척도에 대한 거, 그 다음에 해석 과정에 대한 거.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척도 하면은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어, 이 척도는 어디에 쓰이냐? 그게 가장 기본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척도라고 하는 것들이 구성되어 있어요. 크게 어, 상위 척도에 몇 개가 있고 그 밑에 하위 척도가 몇 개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척도의 구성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있는 척도. 그 다음에 여기 척도에 이제 우리가 측정을 하면 거기에 대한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할 거냐, 그 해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이렇게 세 꼭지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사례 B를 보겠습니다. 영업관리직에 근무하는 A씨가 일을 계속할 것인지 진로를 전환해야 할지에 대해서 상담사를 방문했습니다. 특성 요인에 입각하여 특성 요인 이론이 검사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여기에 입각, 입각해서 상담을 하기 위해 아래의 도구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각 검사의 해석 과정과 척도를 기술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의미와 목적만 빼졌네요. 그래서 척도 쓰고 그 다음 해석 과정 쓰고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지금 이 사례들을 쭉 읽으면서 그 사례에 대한 어, 부분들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 이런 것들은요, 결과표를 주지 않습니다. 그냥 사례만 툭 던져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어, 척도들을 쭉쭉쭉 나열해 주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작성하는 것입니다. 어, 말 그대로 지식형입니다. 말 그대로 지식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례 C입니다. 사십 세인 남성 A씨는 조금 앞에 A와 약간 비슷하죠. 마케팅 분야에 흥미와 자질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십 년 넘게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최근에 경력을 전환하기 위해서 상담사를 방문했고, 상담사는 내담자의 직업심리를 분석하기 위하여 다음의 직업심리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각 직업심리검사는 무엇을 알아보기 위한 것이냐? 이게 뭐겠어요, 여러분? 네, 의미와 목적이 되겠죠. 이게 의미와 목적이 될 것이며, 자, 그 다음에 해석 과정과 척도를 써라. 아, 앞에 있었던 거. 자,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어, 이게 딱 루틴으로 거의 기본적으로 비슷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례 D 들어갑니다. 삼십팔 세 영업사원인 김 씨는 새로운 영업이사가 오면서 업무에 관한 과중과 스트레스로 건강이 나빠진 상황입니다. 이에 일을 계속할지 아니면 직업전환할지 고민하고 있고요. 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 각 직업심리검사는 무엇을 알아보기 위한 검사이며 각 검사의 해석 과정과 척도를 기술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답안을 작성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의미와 목적, 그 다음에 척도, 그 다음에 해석 과정 이런 식으로 서술해 드렸습니다. 그 내용들을 잘 숙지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사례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아, 이런 스타일로 한번 나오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스트롱 흥미검사인데요. 제가 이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출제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나올 확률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스트롱 흥미검사, 우리가 이제 에스아이아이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흥미의 힌트가 있죠. 아, 흥미를 알아보는 거구나. 직업에 대한 선호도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것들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자, 의미와 목적이 첫 번째 보이시나요? 두 번째 척도가 보이시나요? 자, 여기 있는 척도는요. 여기 있는 척도는 직업상담사 이 급에서도 아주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삼 이렇게 척도가 있어요. 자, 그리고 해석 과정이 나오죠. 어, 순서대로 쭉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장에서, 시험장에서 이 모든 것을 다 기억해서 쓴다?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 이제 시험지, 시험지가, 어, 비포 용지로 상당히 커요. 큰데, 어, 여기 있는 공간 안에를 채워야 돼요. 공간 안에를 채우는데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을 다 쓰잖아요. 그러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 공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조절하면서 쓰셔야 돼요. 어, 지금 이 내용이 훨씬 많은 부분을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이 약술하시면서, 약술이라는 것은 개조식으로 쓰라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서술형으로 쓰는 게 맞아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좀 어, 주관식은 채점 이온이 딱 읽을 때 어느 정도 구조화 돼 있는 걸 좋아하시겠죠. 그래서 반가로 일 번 의미와 목적, 반가로 이 번 척도, 그 다음에 척도가 세 개가 있으니까 동그라미 일, 뭐 기역, 니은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앞에가 반가로 일이잖아요. 그러면 양가로 일, 길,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죠. 이런 식으로 좀 체계, 체계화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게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됩니다. 자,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제가 쭉 보면서 아, 이 대목은 핵심 포인트니까 좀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하나, 둘, 세 개가 있다 그러면 제가 거기서 추천해 드릴 테니까 그것을 좀 써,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좁혀드리는 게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의미와 목적을 보겠습니다. 스트롱 흥미 검사는 다양한 분야의 친숙한 문항으로 구성된 흥미 목록의 형태로 각 문항에 대한 개인의 흥미 정도 혹은 흥미 유무를 묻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 어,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스트롱 흥미 검사는 주어 들어갔습니다. 스트롱 흥미 검사는 흥미 목록의 형태로 각 문항에 대한 개인의 흥미 정도나 흥미의 유무를 묻는 검사입니다. 자, 그 결과 이제 우리가 검사를 하면 결과가 나오니까 개인이 어떤 활동에 가치를 두는지, 어떤 직업에 적합한지, 어떤 환경이 그에게 적합한지, 또 어떤 사람들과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지 등에 대한 정보를 제시하는 척도별 점수가 산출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뒷부분은 결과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어, 우리가 이제 어, 스트롱 흥미 검사는요, 홀랜드 검사 이것을 같이 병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죠? 어떤 직업에 적합한지, 어떤 환경이 개인에게 적합한지라고 했어요. 홀랜드는 개인 환경 적합성 모형입니다. 그래서 아, 그 개인이 어떤 직업에 적합하고 어떤 직업 환경이 그 개인에게 맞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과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흥미잖아요. 그런데 뭐 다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적합한지 등에 관한 정보를 제시하는 척도가 있는데요. 이건 이제 다음에 나와요. 척도별 점수가 지오티, 비아이에스, 피에스에스 이게 이제 산출이 되는 겁니다.
그냥 척도별 점수가 산출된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그 다음에 우리가 척도가 지오티, 비아이에스, 피에스에스 쓸 거니까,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스트롱 흥미 검사는 흥미 목록의 형태로 각 문항에 대한 개인의 흥미 정도나 흥미 유무를 묻는 도구입니다. 어떤 직업에 적합한지, 어떤 환경이 그의, 그 개인에게 적합한지 등에 관한 정보를 제시하는 척도별 점수 지오티, 비아이에스, 피에스에스를 산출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첫 번째, 의미와 목적이 끝난 겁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런 거예요. 예, 척도와 해석 과정이 상당히 중요하죠. 의미는 어느 정도 쓰세요. 어, 시험장 가면 어, 어느 정도 쓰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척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잘 모르시거나 척도가 좀 외울 게 좀 있잖아요. 척도는 뭐 숫자도 많이 나오겠죠. 아무래도 어, 몇 점 척도에 몇 문항이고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좀 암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해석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척도는 일반 직업 분류, 그 다음에 어, 기본 흥미 척도, 그 다음에 개인 특성 척도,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사례 삼 번에 가면 여기에 대한 결과도 나옵니다. 결과도 나오니까 그때 또 보기로 하고요. 자, 이제 일반 직업 분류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이라 하면요, 자신의 보편적인 흥미 패턴을 아는 겁니다. 일반 직업 분류는 자신의 보편적인 흥미 패턴을 아는 것이다. 요 대목을 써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요, 핵심이니까요. 자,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에서 제가 이제 숫자가 좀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보면 어, 존 홀랜드의 직업선택 이론이 반영된 여섯 개의 분류로 나누어져 있다라고 했잖아요. 아, 일반 직업 분류의 지오티 점수가 바로 여섯 개의 분류로 나누어져 있고 내담자의 흥미 영역에 대해서 아주 포괄적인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구나. 이 포괄적인 정보가 바로 보편적인 흥미를 알아보는 일반적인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여기 니은 있잖아요. 이 니은에 해당되는 것들을 좀 보시면 그 유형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활동이 무엇인지, 뭐 예를 들어서 사회형이다. 그러면 사회형이 좋아하는 활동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그들에게 적합한 직업의 종류는 무엇인지, 어떠한 직업, 여가 혹은 생활환경이 그들에게 편안한지, 편안한지입니다. 자, 오탈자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편안한지, 그리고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을 끄는지 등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했는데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시험장에서 이 니은은 굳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대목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반 직업 분류. 우리가 지금 앞으로 쓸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약간 제가 줄여드리는 겁니다. 일반 직업 분류는 자신의 보편적인 흥미 패턴을, 패턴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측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같이 읽으세요. 시작. 지오티 일반 직업 분류 점수는 홀랜드의 직업 선택 이론이 반영된 여섯 개의 분류로 나뉘어져 있으며 내담자의 흥미 영역에 대해서 포괄적인 정보를 제공해 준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된다고요. 자, 일반 직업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직업상담사 이 급에서도 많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